고민되네. 왜 버닝 서베 하셨냐고요? 레벨업을 해야 되니까요? 버닝 서베 하면 스킬 뺏기가 어려워요? 에? 그냥 스킬 주세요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아, 이게 또 아무 스킬이 아니야. 내가 아란 스킬 뺏고 싶으면 아란 스킬 뺏는 게 아니야? 사일러스 궁 같은 느낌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? 아, 하필이면 뭔가. 아, 그러면 내가 이거 조금만 사냥하다가 헤네시스 그 1채널에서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. 거기가 사람 많이 모이는 곳 맞지? 여기서 한때 사람들이 많이 모였잖아. 1채널로 가면 되겠지? 이거 맞아? 얘들아? 이렇게 평화로워? 마빌? 아, 근데 마빌은 30렙부터라. 아, 나 46렙이네? 언제 46렙 됐대? 마이스터빌에 가도록 하자. 마빌에선 또 못 뺏어요. 아이고, 근데 마빌도 이렇게, 어? 이분 사람이다. 헐, 아델이야, 얘들아. 근데 모험가만 된다 했지. 저기. 아, 못 뺏어요? 아, 그래요? 여기 모험가 있나요? 키네시스 모험가인가? 어? 얘 뭔가 페파처럼 생겼다. 아, 아니네. 어? 아크메이지? 님! 님! 얘들아, 썬콜이면 모험가 아니냐? 님! 님! 양아치님! 양아치! 아, 저 친구 얘 별로예요? 님, 님! 얘들아, 얘들아, 스킬 어떻게 뺏어? 빨리 지금 뺏어야 돼! 오, 스킬, 스틸! 오! 오, 대박! 어떻게, 콜드빔? 썬더볼트? 다 뺏자. 우선 뺏고 생각하자. 어, 끝인가 봐. <laughs> 얘들아, 하나밖에 못 뺏어?
Meditation이랑 매직 카드. 아, 근데 이게 일단 다 뺀 거야? Thunderbolt 하나 했는데? 스틸 한 번 더 누르세요. 어? 되네? 잠깐만. 매직 가드랑 매직 가드랑 meditation 매직 가드 기다려. Meditation이랑 잠시만 얘들아. 금방이야. 스킬 steal. <laughs> 아, 매직 가드, 매직 가드. 안 돼. 가면 안 돼. 안 돼. 가버렸어. 아, 여기 있다. 아, 됐다. 얘들아, 성공했어. 이제 완벽하다. 어, 엠버? 너 스킬 좋아? 아하. 엠버는 링크 때문에 못 훔친대. 막 도벽 증상을 심어주는 캐릭이랄까? 님! 거기서! 듀블이라고? 야, 야, 그럼 잡아야 되잖아. 기다려. 님! 아씨, 왜 이렇게 빨라, 쟤? 안 돼! 어디가! 저 정도면 나랑 경도하고 있는데? 야, 쟤 일부러 나 피하는 것 같죠? 님! 님! 저 정도면! 님! 야, 너 왜 나 무시해? 베테랑 모험가야, 얘들아! 안 돼! 뭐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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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말해. 안 돼! 어디가! 안 돼! 아, 하나밖에 못 부숴. 1차, 1차, 뭐. 이거를 왜 뺏어요? 얘도 1, 어! 야, 있어, 얘들아! 아니, 이 사람은 뭐 하길래 버닝서버에서 250을 찍을까요? 이 사람은 대체 어떤 사람일까? 자, 눌러보도록 하자. 어? 아이, 호영이야. 실망이 크다. 어? 얘 아, 카이는 무언가가 아니라서. 아델이요? 얘 왜 마이너스 3이야? 님, 친구 중에 모험가 있음?
여기? 누간데? 이 카로또리님이 중요해? 친구가 없어요. 아델인데? 오, 감사합니다. 자, 저 스킬 좀 뺏을게요. 어? 이게 아니네? 아니, 잠깐만, 표정 뭔데? 헐, 감사합니다.